그리고 국가이가 세련 섹시 뭐 이런 거잖아.
어우.
우리가 국가이 때 절정을 찍었는데 업그레이드된 어떤 감각적인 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
새로운 섹시.
셋이네 셋이? 셋이네 셋이?
새로운 시도?
어.
또 어디 갔다 왔어? 혼자 어디 갔다 왔는데 이렇게 따로 노는 거야?
이번에는 목표를 숨죽이게 만드는 거.
아, 이게 막
보는 사람이.
숨죽무네, 숨죽무.
숨중무가 뭐야?
숨죽무 몰라요?
숨중무가 뭐야?
숨을 죽이는 무대.
근데 이게
뭐야?
은근히 <laughs> 이렇게 이런 느낌이랄까?
불쾌한데 조금? 은터네, 은터.
아.
뭐 어쩔 수 없지.
가 레전드가 될 것 같습니다.
우리의 발걸음이 레전드야.
우발레네?